네, 유튜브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직은 여름의 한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현장 매물 브리핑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께 추천드릴 매물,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주택인데요. 넓은 국유지와 접하고 있는 청정한 산골의 전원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 청정 산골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의 대지가 한 필지 백사십육 평, 그리고 대지 아래쪽으로 단차를 두고서 넉넉하게 자리하고 있는 텃밭입니다. 전이 한 필지 백사 평에서 전체 토지 면적 관리하기 딱 좋은 면적입니다. 팔백이십오 제곱미터 이백오십 평이 되겠고요. 화면에 보고 계신 본주택은 이천십칠 년도에 사용승인이 된 경량철골 구조 벽돌 마감의 단독주택 이십육 평입니다. 아, 내부는 방이 두 개, 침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복층 구조로 아담한 다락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 쪽에 주차장 마련되어 있고요. 정돈된 잔디 정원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경계 펜스 한쪽 면 공사되어 있고, 요 아래쪽으로는 현재 더덕 농사를 경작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텃밭 넉넉하게 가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면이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특징은 예, 잔디정원, 주차장, 넉넉한 텃밭, 앞에 데크 공간에서 기본을 갖추고 있는 주택이라는 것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이 됐으니까 횟수로 이제 팔 년 차를 맞고 있는데 내 외부 관리 상태 A급으로 아주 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벽돌 마감 주택이고 예, 거의 남향집이라서 겨울철 난방에도 좋은 그런 주택인데요. 자, 매도인분께서 내부에 있는 가전, 집기, 비품, 개인 사품을 빼놓고는 모두 예, 드리고 가시겠다고 하십니다. 예, 더욱이 좋은 거는 집 옆으로 해서 빼곡히 우거진 아주 푸른 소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는데요. 팔천여 평의 국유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의 간섭이 없고요. 예, 국유림도 넓게 자연림처럼 휴양림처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요 아래쪽으로는 경사가 좀 있습니다만은 대략 보니까 하천폭이 팔십에서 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역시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 하천으로 덮게 되어 있어서 측면도 앞면도 옆면도 모두 국유지와 둘러싸여 있는 곳이라 넓게 넉넉하게 에, 사생활 침해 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여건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공기도 좋고 숲세권이고 해발 오백 고지 아주 아주 청정한 그런 환경인데, 근접거리에 치악산 국립공원이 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더욱이 좋은 그런 환경이고, 입구 쪽은 일부 비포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 둘레길입니다. 둘레길 한 시간, 두 시간 코스로 해서 운동하고 산책하고 예, 조깅하고 예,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정말 넉넉한 환경 속에 주택으로 소개를 드립니다. 주택 들어오시는 입구 도로 부분입니다. 한 몇백 미터 정도는 현재 이런 비포장길로 되어 있는데, 예, 자연 친화적으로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전봇대를 지나서 조금만 가시면 이제 포장 도로고요. 치악산 국립공원 예, 둘레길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저 위에서부터 계단식으로 해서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여러 가구 예, 들어와 있는데, 이 오늘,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은 요 소규모 단지 맨 끝자락, 맨 아래쪽, 자, 막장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이라서 예, 더욱이 좋은 그런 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요 앞쪽은 이제 국유림인데 밤나무도 많고요. 다래도 많이 우거져 있고 소나무가 아주 쭉쭉 뻗은 예, 풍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요, 요 풀이 나 있는 부분, 예, 숲길로 되어 있는데 거의 뭐 혼자 단독으로 써도 될 만큼 한적하고 예, 자연 그대로가 예, 보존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입구 쪽 넉넉하게 주차장인데 작은 차는 두 대, 예, 큰 차는 한 대인데, 에, 지금 카니발 차량이 주차가 되어 있고도 옆에 여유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예, 산발이도 있고 자전거도 있는데, 예, 비 맞지 않게, 눈비 맞지 않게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쪽에 복숭아 나무가 한 그루, 예, 블루베리가 한 서너 그루, 그리고 소나무로 이렇게 조경을 아주 예쁘게 하셨고요. 잔디를 깎은 지는 한 열흘 정도 되신 것 같아요. 예, 대체적으로 정돈된 모습이 이렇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 데크 공간입니다. 오일시스템 칠한 지는 얼마 되지 않은 것 같고요. 현 상태로 그냥 유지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넉넉합니다. 한 열 평 정도 육안으로 봐서는 예, 넉넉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야외수도 한편으로 나와 있고, 여기도 경계 펜스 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요 아랫부분은 전부 국유지입니다. 예, 개인 땅이 아니기 때문에 요 법면 이용해서 나무를 가꾸고 이렇게 채취하시려면 이런 부분을 활용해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토리 상추리 나무, 참나무죠. 아주 빼곡하게 여기 또 들어와 있는데 가을에 도토리 수확도 풍성하게 할 수가 있는 그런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조그만 창고 보일러실 한쪽 측면으로 되어 있고요. 예, 뒤터 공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안정적으로 단정하게 석축 공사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산을 좋아하시고 자연을 워낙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분이 예, 수년째 이곳에서 거주를 하시면서 자연생활 해오셨는데요. 주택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예, 방충망 시설 되어 있고요. 키높이 삼 단 신발장에 중문 시설 되어 있습니다. 바로 들어오면서 바로 좌측으로 해서 작은 방이 있고요. 자, 천장 고도 적당히 높습니다. 거실, 그리고 안쪽으로 주방 공간, 맨 안쪽으로 해서 안방, 화장실, 다용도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안방 보실까요? 다 침대 놓여 있습니다. 장롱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남쪽 방향으로 창이 나 있어요. 네, 안방 안쪽으로 마련된 화장실, 욕실 공간입니다. 지금 요 안방 보시면 침대도 있고 장롱도 있고 예, 돼 있는데, 이런 부분 매수자께서, 사시는 분께서 예, 필요하시다면 드리는 걸로 하고요. 필요 없으시면 예, 치워 드리는 조건으로 그렇게 진행을 드립니다. 자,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자, 불을 제가 켜질 않았는데, 자, 한평 남짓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자, 냉장고는 요 싱크대 옆으로 해서 이렇게 놓으셨고요. 자, 일자형 싱크대 상하부장입니다. 자, 물 잘 나오고요. 여기는 산골이다 보니까 광역상수도는 이미 안 됐고 단독 지하수로 사용을 하는데 물맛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자, 사 인용 식탁 놓여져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내부 공간은, 아, 이 화장실 안 보여드렸네요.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욕실 화장실, 좌측으로 작은 방인데 내부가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계단이 놓여져 있죠. 다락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데 잠깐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서 있고도 뭐 일 미터 이상 높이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구부리지 않아도 되고요. 여기도 난방을 어, 필요하시다면 외부인들, 손님들 오셔가지고 이쪽에 주무실 수 있게 예, 전기 판넬로 예, 바닥 난방을 구현을 했습니다. 제가 불을 어디서 켜는지 몰라가지고 좀 어둡게 나오는데, 자, 여기 다락도 아주 목조로 마감이 잘 됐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외부에서 창고 보일러실을 보여드리질 않아서, 자, 산골살이 하시려면 이제 창고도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잔짐들이 많은데 밖에 좀 어지럽게 놓는 것보다는 한쪽 편에 정리해 가지고 예, 단정하게 관리하는 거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선반도 다 짜서 작업이 되어 있고요. 한 농막보다는 좀 작습니다. 서너 평 정도 되는 주택 옆으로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주인분께서 오셔가지고 창고하고 보일러실 문을 열어주셨어요. 여기는 이제 경동 나비엔 기름 보일러입니다. 세 드럼짜리 기름통, 자, 보일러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청정한 국유림, 예, 숲세권에 독립된 예, 전원주택 살펴봤는데요. 자, 집들은 많이 있습니다. 물건들은 많이 있고 매물도 쏟아져 나오는데 오늘 매물은 지구상에 유일하게 단 하나뿐이고요. 특히나 국유지와 접하고 또 국유지 하천과 접하고 예, 산골 맨 끝자락에 독립된 위치에 남향으로 자리하고 있는 관리자된 주택. 자, 추천드릴 만한 그런 주택이고요. 욕심 내볼 만한 그런 주택이고 한 번쯤 와서 답사해 볼 필요성 있는 그런 오늘 매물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 해발 오백 고지, 자, 국유림과 접하고 있는 독립된 환경 속에 남향 벽돌 주택, 토지가 이백오십 평에 주택 이십육 평, 부대 시설 일체, 필요하시다면 내부 가전 비품 집기까지 드리는 조건으로 해서 어, 최초 이억 육천에서 현재 부동산에 이억 사천오백의 광고가 나가 있을 겁니다. 오늘 현장에 와서 천만 원 조정했고요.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자, 자, 정직한 가격으로 평가가 되고요. 예, 무엇보다도 자연 환경이 좋은, 예, 그런 오늘 주택, 귀촌하기에도 좋고, 예, 치유 회복하기에도 좋은 주택이고요. 주말 세컨 하우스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물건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오늘 주택 현장 답사 공삼삼 삼사오 구천이백이십이 번, 공삼삼 삼사이 구이이이 횡성 제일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동행해서 현장 답사 해보시고, 지적도, 건축물 대장, 등기부 등본, 기본 공부 확인해 보시고 바로 계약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넉넉한 전원 속에서 청정한 자연 속에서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청춘 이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